두 번 튕기가지고 아래에 딱 쏘면 띵띵똥 이렇게 되죠. 그냥 살짝 위쪽에 쏴야 돼. 왜냐면 아래쪽에 쏘면 위로 튀거든. 살짝 위쪽에. 살짝 이쪽에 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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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십오 도.
지역시야 확보.
어? 잘못 쐈네.
화살이다.
오케이.
Nope. Nope.
동반자가 처치됐어.
아, 이게 좋네.
와, 씨, 다, 다 돌아가면서 죽네.
스파이크 설치.
좋아, 가자.
나이스. <laughs> 미친 거 아니야?
와, 본체 들켰어, 씨발.
근데 일로 가면 안 돼, 친구야. 일로 가면 안 돼. A로 뛰어, A로.
삼십 초 남았습니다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<laughs>
처리했다. 확보 중.
샷건으로 가서 점프 빵빵.
헤드샷.
바로 남자답게 바로 이거 쏘고.
시야 확보 중.
야, 이거 백 퍼센트 또 날라와. 백 퍼센트 이거 백 퍼센트 화살 또 날라와. 화살부터 컷하고, 뭔 말인지 알지? 화살부터 바로 컷해. 화살 분명히 날라와.
어, 이 새끼 아무튼
날라왔지? 부셔. 날라왔잖아. 어.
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.
베란다, 베란다, 베란다.
내 화살은 빗나가지 않아.
끝났어.
숨을 곳은 없다.
어, 맞았지? 야, 맞췄어! 야, 저기로 맞췄어!
내가 바로 사냥꾼이다.
내 화살은 표적을 찾아낸다.
나이스! 류로 와라 타격 크라이! 날 따라와라. 자, A 가자, A 가자, A 가자. A 개돌, A 개돌, A 개돌. 가자! 가자! 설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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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설중. 나다! <laughs> 가라, 피카츄! 피카, 피카! 피조르! 피조르! 피조르!
영중이 충격 화살.
아! <laughs> 엄마! 어, 엄마가 나한테 이럴 수가 있지? 약간 이러면서 깼어. 울팀 하나 튕김. 어, 뭐야, 다시 들어왔다. 안 튕김. <laughs>
죄송해요. 갑자기 튕겨가지고.
아, 괜찮아, 괜찮아. A야, A, A, A. 한 명은 피해 없음.
오케이. 이걸 클러치 할 수 있을지 모르겠네.
아, 할 수 있음, 할 수 있음. 미드셈, 미드셈.
아, 오케이.
오케이, 오케이.
시야 확보 중.
못 믿겠음.
카피. <laughs>
<laughs> 맞다, 누나 그거 불 있잖아. 누나 누나 거기 위에 서 있으면 피업돼, 피업돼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야발.
그 피닉스 그 불 위에 있으면 누나는 피업돼.
나 지금 통화 중이라 못 들었어. 뭐라고?
그 누나 그 피닉스 불 기둥이나 불 거기에 서 있으면 누나 피업된다고. 자일 된다고, 자일.
공격하려고 던진 건데?
아, 그니까 알아두라고 씨. 그냥 씨 그냥 바로 엎어치기 해버릴까 말.
매매매매매.
<laughs>